네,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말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향해 걸어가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생명길 함께 걸어가요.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향해 걸어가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생명길 함께 걸어가요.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좁고 생명의 길은 참 험하죠. 세상 사람들 그 문을 향하지만 우린 예수 따라가리. 구원으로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향해 걸어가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생명길 함께 걸어가요. 답이 없는 갈등과 불안함에 두려워 떠는 모습 그대로 나를 부르신 내 주님 따르며 믿음의 이 길 걸어가요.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 향해 걸어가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생명길 함께 걸어가요.
많은 사람들이 내게 말을 하죠. 여기에 넓은 길 편한 삶 다 있다고. 어디로 갈지 몰라 엉킨 내 맘. 주 앞에 설 때 나는 깨달았네. 그 길의 끝은 허무함뿐. 나 주를 따라 함께 걷다 보면 부르신 그 나라에 한 걸음 더 나아있죠.
Sư giáo sư và hội thánh được Chúa ban phước cho là gì?
다 알아들으셨죠? 얘기예요.
걱정 근심 훌훌 털고서 우리 주 약속 믿네. 슬픈 괴로움 날려버리고 주의 나라 함께 꿈꾸네.
아멘.
걱정 근심 훌훌 털고서 우리 주 약속 믿네. 슬픈 괴로움 날려버리고 주의 나라 함께 꿈꾸네. 구원으로 인도하는 좋은 분 향해 걸어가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생명길 함께 걸어가요. 구원으로 인도하는 좋은 분 향해 걸어가요. 영생으로 인도하는 생
지난 칠 일간 이렇게 선교 현장 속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이렇게 물질적으로 또 함께 마음으로 응원해 주셔서 정말 선교사님도 인정할 만큼 좋은 그런 날씨와 또 만남 또 여러 가지 아무런 탈 없이 다녀올 수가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선교의 일들은 계속 이어져야 하고 또 교회가 선교의 일을 감당하는 일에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계속 이어서 좀 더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가 선교 물품을 각 나라에 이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 나라 중에 우즈베키스탄에 물건이 전달되는 그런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그 길이 열렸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어, 우즈베키스탄 고려, 고려인이라고 하죠. 고려인 그 어, 우즈베키스탄인이죠. <laughs> 국적은 그런데 우리 이걸 목사님과 또 러시아권 또 우즈벡의 선교를 계속해서 감당해 오셨던 우리 집사님, 선교사님 이렇게 함께 모셔서 간, 우즈벡의, 우즈베키스탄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 기적적인 어, 복음의 일들을 좀 우리가 간증을 듣고 우리가 이 어, 선한 사역을 계속 해 나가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좀 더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이걸 목사님, 우리 선교사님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선 마이크 하나. 무선 마이크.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네, 저희는 오늘 그 우즈베키스탄에서 그 아시랍 목사님이라고 그 고려인은 아닙니다. 그 우즈벡 현지인인데 무슬림이죠. 무슬림이었던 분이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지 이걸 목사님을 통해서 소개받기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내가 러시아 말로 <laughs> 여기 번역 사람 있어요.
네.
Я хочу рассказать о пасторе Ашрафе. Он бывший мусульманин, и наша церковь помогает ему. Это история, короткая история.
네, 저희는 지금 짧은 히스토리를 잠깐 말하려고 합니다. 그 우즈베키스탄에서 무슬림이었던 분인데 개종해서 목사님까지 돼서 사역, 사역하고 계신 분의 사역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Э, в две тысячи втором году первый раз в Южную Корею приехал миссионер в Ташкент.
이천이 년도에 우-, 타시켄트, 우즈베키스탄 수도 타시켄트에 그 선교사님들이 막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했었습니다.
Я даже не знаю его имени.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Э, до две тысячи пятого года он ездил, приезжал обратно, уезжал.
이천오 년까지 어떤 선교사님 그분이 오, 오고 가시면서 계속 복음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И в две тысячи пятом году несколько человек уверовало, и они начали церковь.
이천오 년도에 이 아시라 목사님이란 분이 그 가족과 아내와 그 가족과 함께 그냥 교회를 출석하기 시작했어요. 믿음을 가진 건 아니고. 네.
До две тысячи двенадцатого года
이천십이 년에
э, они, ну, проводили служение, пока миссионера не депортировали. Его поймали.
우즈벡 정부에서 그 십 년 동안 사역하시던 선교사님들을 다 내어 쫓기 시작했습니다.
Э, он заплатил штраф восемь тысяч долларов и был, был вынужден уехать.
목사님 한 팔천 불 정도의 벌금을 내시고 쫓겨났습니다.
И тогда начались гонения в церкви.
그리고 그나마 조금 모였던 교인들이 그 다 도망갔습니다. 예, 두려워서. 네.
Э, всего осталось несколько человек. Это пастор Ашраф, его жена, его сестра и несколько человек где-то.
그리고 교회란 이름으로 남은 분들은 한 다섯에서 여섯 명, 목사님, 지금 그 목사님하고 아내분하고 그 다음에 몇몇 가족해서 다섯 명, 여섯 명이 남게 됐습니다.
И так как миссионера не было, им пришлось сами проводить служение.
하지만 그 목사님이 가시면 그 교회가 망가지고 무너졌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그 나머지 다섯 분이서 작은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Но, слава Богу, миссионер поддерживал их финансово.
또 감사하게도 그 선교사님으로 오셨던 목사님이 작지만 재정적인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И спустя только примерно около десяти лет он смог вернуться в Узбекистан.
십 년 정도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Но к тому времени в Узбекистане уже было около ста человек уверовавших, и все мусульмане бывшие.
그 사이에 우즈베키스탄에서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На сегодняшний момент у них уже четыре церкви по всему Узбекистану.
우리 지금 네 개 정도의 교회가 있는데 우즈베키스탄 안에
И хотя это был миссионер из Баптистской церкви,
그 목사님 사실은 그 침례 교인이셨어요.
но за это время Господь крестил его Духом Святым, они, в общем, двигались с помощью Духа Святого.
근데 그 목사님은 그 성령의 사역, 우리들이 보면 이제 뭐 방언하고 예언하고 병 고치고 귀신 쫓아내는 이런 사역을 모르겠습니다. 믿음이 없으신 건 아닌데 그런 사역들을 이렇게 반대하시는 분이셨습니다.
И в этом году они начинают уже пятую церковь.
그런데 그 목사님이 안 계시는 사이에 오히려 이 남아 있는 분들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목사님이 십 년 동안 하시는 사역보다 훨씬 큰 사역을 해서 다섯 개의 교회로 부흥하게 됐습니다.
А все остальное 집사님 сам расскажет.
아, 네. 요거는 지금 그 주일학교 그 수련회를 위해서 만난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걸 목사님이 저보러 다음은 저한테 부탁합니다 하고 집사님 저한테 부탁합니다 하고 내려가셨습니다. <laughs> 예, 저는 이걸 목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걸 목사님은 고려인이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 년 정도의 그 우리 선교사님들이 계셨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그 러시아 씨아이에스라고 그러죠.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카자흐스탄 이런 모든 나라에 그 고려인이란 고려인들은 사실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이 다 쓸어 담으셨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그분들이 또, 또 크리스찬들의 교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분들을 다 한국으로 보내셨어요. 엄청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그 믿음을 가지셨던 분들이 여기 오셔서 여전히 예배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이런 일들 하시는데, 우리 이걸 목사님이 특별하신 이유는 뭐냐면, 사실 이걸 목사님은 지금도 그 속된 말로 노가다를 하러 난리를 다니세요. 근데 순회 선교사, 선교자로, 설교자로서 그 작은 모임들, 어떤 교회가 이렇게 장소를 내어주면, 교회가 사용하지 않는 시간에 장소를 내어주시면 거기 가서 고려인들을 모아서 러시아 말을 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고, 또 그것이 뭐 지금은 김포에도 하나 있고 안산에도 있는데 그렇게 다니시면서 거기서 나오는 헌금을 가지시고 지금 이제 우즈베키스탄에서 이렇게 사역하시는 분들, 사실 우즈베키스탄 지금 사진 잠깐 보셔서 아시겠지만 되게 열악합니다. 수도를 피-, 뺀 나머지 지역에 가면은 뭐 사람들이 그냥 방이라고 하는 집이라는 곳에서 그냥 앉아 있고 뭐 티비도 없고 뭐 어떤 뭐 즐길 거리가 사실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일거리도 없고. 근데 목사님들이 저런 상황에서 딱히 뭐 이렇게 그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근데 이 이걸 목사님이 본인이 이제 그 예배하는 그 교회를 통해서 헌금이 나오면 그것들을 현지로 보내서 그 사역자들의 생활비로 쓸 수 있게 도와주고 계시고요. 정작 본인은, <laughs> 본인은 또 이렇게 더운데 또 노가다를 하러 가셔서 땀을 흘리고 그 본인 가족들의 생계를 그렇게 유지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하나님의 어떤 부자의 손을 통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큰 교회를 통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소식을 듣고 반응하는 사람, 그 반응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교회를 계속 섬겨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섬기고, 섬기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무슬림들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막 여기도 잠깐 사진 보셔서 아시겠지만 딸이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개종했다는 이유로, 저도 딸이 하나 있는데 아버지가 어떻게 딸을 죽입니까? 지금 보이는 자매는 일 년 전에 죽었어요. 아버지가 죽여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아직도 이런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인데, 그래서 저는 사실 굉장히 좀 혐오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걸 목사님을 통해서 얘기 들었는데, 아니 그곳에서 무슬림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갖고 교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슬림들이 하기 때문에 그 나라 법으로는 그분들을 제재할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헌법적으로는 종교의 자유가 허락된 나라, 나라지만 실제로는 무슬림 외에 다른 그 교, 믿음은 인정하지 않고 굉장히 핍박합니다. 막 지나가던 사람들이 협박하고 너 계속해서 교회하면 죽여버릴 수 있다. 그리고 막 돌 던지고 가고 막 방어하고 굉장히 위험한 나라입니다. 시골 갈수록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얘기를 하시면서 무슬림들이 하고 뭐 귀신을 쫓아내고, 또 다른 사진 하나 또 있는데 그 저분은 요 다음 사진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여기 한 분 계시는데, 아니 그 다음, 아, 이분은 누구냐면 이분은 복음을 너무 열심히 전해서 그 나라에서 협박받은 거예요. 너 계속 복음 전하면 죽여버리겠다. 그리고 이제 위험하게 된다. 너 가족도 문제 있다. 그래서 도망을 좀 다니셨댔어요. 얼마 전 일입니다. 지금 교, 우리가 계속 기도했고 지금은 좀 굉장히 괜찮은 상태가 됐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은 이번 주 내내 그 여기 교회에서 하고 싶은 말 여러 가지 생각해 봤었는데, 그 제가 아는 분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우즈베키스탄에 이렇게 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지금 뭐 무슬림들이 믿음을 바꿔서 지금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있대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기뻐서 내가 누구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분은 음 그래? 음 그래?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 막 기뻐갖고 <laughs> 너무 좋아서 얘기했는데, 그러면서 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저도 놀랐습니다. 아니 이게 내가 기뻐할 일인가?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근데 아, 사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시잖아요. 네, 만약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일에 기뻐하는데 우리들은 그런 얘기를 듣고도 그냥 남일처럼 대하면 과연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 네, 하나님은 이것도 우리한테 복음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뻐하는 소식, 하나님이 막 좋으셔서 야 봤지? 이렇게 됐어. 우리의 반응을 기다리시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어 그래? 그래? 근데 저는 놀랍게도 제 자신이 여기에 반응하고 기뻐하고 그렇다는 게 너무 제 자신한테 사실은 좀 대견하다고 그럴까요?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뭐 반응하는 방법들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것을 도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했는데, 하나님이 어떤 예비하신 일인지 이게 금곡교회 같은 곳에서 저희들한테 물품을 제공해주고 또 다른 여러 선교기관에서 이렇게 뭐 물심양면으로 이렇게 도우셔서 제가 볼 때 이것이 하나님이 밀어내시는 일이 아니실, 아닐까. 그리고 감사하게도 이 금곡교회가 하나님의 그 기뻐하심을 반응하는 교회가 되지 않을까. 제가 듣기로는 박 목사님 오신 지 <laughs> 얼마 안 되셨다는데 하나님이 또 어떤 그런 새로운 꿈을 꾸시는 분을 이 금곡교회에 수혈하셔서 이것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하실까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인천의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 금곡교회가 이 우즈베키스탄 사역을, 그곳은 누가 갈 수도 없습니다. 우즈베키스탄 본인들이 아니면 다른 선교사들이 되면 다 쫓겨나가고 위협받고 살해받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곳에 사는 고려인들도 그곳에 접근할 수 없어요. 그분들만 그곳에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무슬림의 그 단단한 곳을 어떻게 뚫고 들어가겠습니까? 보통 선교사님들이 그곳 하면 목숨 내놓고 간다고 그러는데 이분들 자기들이 스스로 교회를 개척하고 성령 충만 받아갖고 막 귀신을 쫓아내고 온갖 곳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가 막 성장하고 여기저기 막 성결하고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목사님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교회의 모습을 잊지 않지만 사실은 자기 교회도 아니죠. 다른 곳에 가서 반응하시는 분을 찾는 거예요. 우리한테 교회 본당을 좀 빌려주십시오. 교회가 쓰지 않는 시간에 우리가 예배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반응하시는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고 또 그런 곳이 있다면 또 다른 곳에 가서 예배드리고, 근데 그런 일들이 똑같은 일들이 우즈베키스탄 무슬림 안에서 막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흥분되는데 그런 일들을 금곡교회가 반응해서 저는 금곡교회가 여기가 축복받을 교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들을 이번 주 내내 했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벅차고 기쁜 거라서 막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아무튼 하나님이 금곡교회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시고 여러분들 삶도로 그 일들을 통해서 더 크게 축복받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감사합니다.